네, 제2회 어쩌고저쩌고 칼바람대전 아마추어 캐스터 윤서입니다.
아마추어 해설 진만입니다.
아마추어 해설 정원입니다.
8강부터 진행하게 되었는데 하지만 아쉽게도 빠른 진행을 위해 4강부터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럼 8강 결과 한번 봐볼까요?
네, 이렇게 팀 러브초비 팀, 불사조 팀, 무적의 총력전 팀, 초랑이 팀이 치열하게 4강까지 올라왔는데요.
상품도 한번 봐야겠죠? 떨어지셨어도 깜짝 퀴즈도 맞춰주시고 승부 예측도 맞춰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 양팀 조합.
네, 왼쪽 팀 같은 경우에는 쵸비 영상에도 올라왔죠. 흐웨이가 가장 기대가 되고요. 오른쪽에는 카이사, 아무래도 지금 10명 중에 1명이 유일하게 원거리 딜러라서 카이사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제는 옛날처럼 템 가는 것이 실력이다 라는 이 말이 정확히 들어맞는 시즌이 된 것 같은데요. 자, 말씀드린 순간 경기가 시작이 되었고요.
그리고 파이크는 지금 눈에 띄게 템이 롱 소드 4개로 엄청난 공격력을 가지고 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쵸. 자, 여러분들 지금 보이시죠? 저 주먹 버튼, 여러분들 U를 누르시면 저런 식으로 팀원들과 재미삼아 하이파이브 비슷한 느낌을 낼 수 있습니다.
네.
가운데에서 또, 와, 파이크의 그랩 한 방, 이런 한 방 한 방이 지금 변수가 될 수 있거든요.
눈덩이 타고 들어가고 502 W 분신으로 빠져나왔습니다.
그쵸. 자, 다시 한번 파이크 그랩.
그리고 그랩 소리 잘 들어야 돼요. 피오라 잘 막았고 망치 찍어보지만 피오라 살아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죠.
그쵸.
역으로 제이스가 톱을 따이면서 탈론 톱을 따이면서 선취점 나였습니다.
그쵸. 탈론 선수의 좋은 킬 캐치가 보여주고, 다시 오공 선수 다시 진입했어요.
네, 매우 날카롭고 50 킬각도 날카로웠습니다. 지금 킬까지 먹으면서 버티는 모습 보여줬지만 결국엔 죽는 모습.
그쵸. 서로 막강한 화력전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네, 저렇게 계속 파이크의 날카로운 그랩 끌리는 순간
자, 말씀드린 순간 지금, 그쵸. 이게 그랩의 변수는 칼바람에서 늘 존재하거든요.
네, 킬을 따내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빨간 팀 역시 파이크 덕분에 쉽게 쉽게 이겨갑니다.
그쵸. 자, 말씀드린 순간 오공 선수의 회전격!
이렇게 50 들어가는 순간 들어갔고요. 회전격 두 번째 들어갔습니다.
너무 잘 들어간대요?
챔피언 많이 뛰었고 아지르 궁극기 못 쓰고
이 선수가 체력 관리가 안 된 만큼 최대한 딜을 내품고 가주면 좋아요.
올라프 궁극기 뺐고요.
그쵸.
다음 50 들어갔습니다.
라그나로크 잘 뺐고 회전격!
회전각
회전격!
두 번 들어갔고요.
잘 들어갔어요?
잘 들어갔습니다. 아지르 궁극기 50이 잘 피했고요.
아니, 이거 오공 선수가 너무 대활약을 해주는데요? 이거 오공 선수.
그리고 피오라 패시브까지 터트리면서 잘 버텨보지만 안타깝게 CC기로 빨간팀의 대처가 훌륭했고요.
체력 관리가 너무 안 돼 있어요, 불사조 팀.
네, 눈덩이 맞았고 할머딘 거 깔끔하게 정리했습니다.
바로 마무리해줬고 카이 선수 바로 마무리. 자, 근데 이렇게 되면, 이렇게 전선이 밀린 상태에서 전사를 하게 되면
포탈 타도 바로 죽을 수밖에 없거든요.
이게 철거가 또 바로바로 이루어질 수도 있거든요. 이런 상황에서도. 저 이거? 어?
네, 러브 초비팀 먼저 억제기를 부수고 타워까지 밀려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쵸. 그리고 AD 딜러들이 많아서 포탑 철거가 상당히 쉽거든요. 이거 제이스 선수가 막을 수 있나요? 아, 응수 너무 좋았고요.
제이스컨 마무리되면서 포탑 날아갑니다.
자, 이대로 경기가 GG.
이걸로 게임 끝나나요? GG.
아, 이게 이렇게 끝이 납니다. 러브 쵸비 팀의 승리.
네, 솔직히 도전의식 필요할 것 같습니다. 신템도 가보는 그런 용기 그런 것도 필요할 것 같고요.
그쵸. 익숙한 아이템만 가서는 변수를 창출할 수 없어요. 남들도 다 모를 것 같은, 나도 잘 모르겠지만 남들도 잘 알지는 못할 거거든요. 그런 아이템을 감으로써 이런 아이템에 이런 효과가 있구나 라는 거를 이제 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말씀드린 순간 경기가 시작됐습니다. 4강 두 번째 경기, 무장의 총격전 팀과 호랑이 팀.
오, 사일러스 선수 들어갔어요.
또 사일러스 먼저 1인궁 막았습니다. 그리고 라칸도 따라 들어왔고 포탑에 다이브 치는데
루시안이 지금 프리 딜이 나왔기 때문에
안 나올 것 같기도 하지만 언제 나올지 모르거든요.
말파이트 궁 시원하게 박았고요. 라칸도 화려하게 대처해줬고 사일러스 들어갔습니다.
자, 사일러 선수.
피아노 선수 궁 잘 들어갔지만 초봉이 팀 만만하지 않아요.
자, 이거 무장의 총격전 팀이 상대방의 궁극기를 하나씩 잘 흘리고 있어요.
네. 말파이트 궁극기 또 뺏었고요.
자, 다시 한번 멈출 수 없는 힘 뺏었고요.
들어갔습니다. 잘 들어갔네요. 사일러스 선수.
사일러 선수
3명까지 마무리해주면서 라칸 잘 들어갔습니다.
라칸도 잘 덮었고요.
라칸이랑 렉사이 1대1
저 서로 못 잡는 조합이라 볼 수 있고.
합류하면서 3대1까지 됐습니다.
그렇게 지금 발콜라이저도 갖고 오고 있어요.
그쵸, 발콜라이저 들고 왔고.
네, 굉장히 매섭습니다. 말파이트 궁 잘 들어갔지만 호응해줄 네.
선수는 저 호응해줄 선수가 없죠. 그쵸.
자, 이대로 끝나나요?
저 이거 이대로 끝나나요? 초랑이 팀이?
무적의 총력전팀
자, 지금 저항을 해보는 모습이에요. 무작위 총격전 팀 지금. 다시 진입!
말파이트 궁 바로 들어갔습니다. 잘 들어갔고 키아나 궁도 역시 잘 들어갔습니다.
루시안 선수가 지금 최대한 저항을 해보고, 그쵸, 지금 화력이 근데
루시안 지켜줄 사람이 없어서 루시안 안타깝게 죽었고,
그쵸. 자, 이러면 이대로 끝나겠죠?
역시 이대로 끝날 것 같네요.
호랑이 팀 GG.
GG.
GG. 이제 결승 대진표를 한번 봐볼까요? 이제 러브 쵸비 팀 대 초랑이 팀. 네, 저희가 이제 결승 진행 전에 마지막으로 퀴즈 이벤트를 또 진행하려고 하는데요.
그러면 초비의 포지션은 미드죠. 그럼 쵸비 선수의 MBTI는 무엇일까요?
그쵸? 질문이 참 바로 회전하네요. 정답은 ISTJ입니다.
오우.
옛날에는 INTJ였는데, 그러면은 다음 퀴즈. 초비의 키 맞추기인데 쵸비 선수의 키가요, 매번 바뀌어요. 계속 성장하고 있어요. <laughs> 아직도 성장 중입니다. 그럼 초비로 이행시 하신 팬분들 중에 골라가지고 또 선물 한번 드려볼까요? 초머니가 초비는 비행소년이라고 하셨는데 이거는 또 초머니만 하실 수 있는 말이 아닌가.
자, 이거 그쵸, 이거 초머니의 이런 이행시는 저희가 믿을 수밖에 없거든요.
네. <laughs>
이거 드려야 되거든요, 초머니한테도.
그쵸, 이거 오피셜인가요?
이거 뺄 수가 없어요, 뺄 수가. 초머니는 비행소년 어머니라고도 <laughs> 하시거든요, 이거.
<laughs>
쵸비 선수는 비행소년이 아닙니다. 네? 제가 초머니한테 전화 통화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초머니 전화 연결 통화했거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퀴즈 하나 내면 쵸비 아빠랑 먹는 음식은? 애주가인 신랑이 먹는 음식이 있어요, 지금. 주말이고. 삼겹살 누가 나왔다.
삼겹살?
삼겹살.
와, 마지막 퀴즈 초머니가 또 내주셨는데 삼겹살을 맞히셨네요.
어떻게 맞추셨죠?
팬분들께 드리고 싶은 또 말씀이 있으신가요?
활발한 많이 참여해주세요. 이게 약간 흥해야 초비를 제가 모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laughs> 네, 비행소년 쵸비.
감사합니다. <laughs> 끊을게요.
네, 이제 그럼 저희 결승 진행하러 가보겠습니다.
네, 화이팅!
화이팅! 네, 또 이제 제2회 어쵸구저쵸구 칼바람대전 대망의 결승! 또 이게 3판 2선승제다 보니까 첫 판은 또 그렇게 중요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쵸, 아무래도 5렙을 넘어서 6렙 타이밍도 서로 바라볼 상황이 왔고요.
3일 들어가고 갱플랭크 깔끔하게 처리했습니다.
이거 초랑이 팀 초반부터 기세 확실하게 잡고 들어가죠? 저 팀이 유리할 수밖에 없고.
그래 포탑을 잘 부수는 모습이기 때문에 웅덩이 맞고
저 가미 선수 되게 몸놀림이 너무 좋아요 지금.
갱플랭크 궁까지 쓰고 50 견제해보지만 역시나 3타구련 장사 없죠. 러브 초비팀
지크스 구기!
더블 킬!
야! 이게 제대로 들어갔죠?
파우스까지 죽나요? 트리플 킬? Pentakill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요?
Pentakill! Pentakill?
Pentakill!
Pentakill!
지금 세 판 중 한 판 나왔습니다. Pentakill이.
그쵸. 2회 칼바람 대전 첫 pentakill이 결승전에서 나오는 논란거리 아이템이긴 합니다.
그래도 상당히 제 기준에서 멋집니다.
자, 천상강림.
업그레이드된 천상강림 나왔고 회전격까지 야무지게 들어가면서 그래가지고 야무리.
오, 그라가스 선수.
그리고 럭스 혼자 남았는데요.
아니, 야, 이거
역시 초랑이 팀 난전은 너무 좋아해요.
지금 미니언 오지도 않는데 빨리 끝내려고 하고 있어요.
아니, 초랑이 팀. 그쵸, 이거 초랑이 팀이 이거 징크스 선수의, 그쵸, 이거 첫판 기대 잡고 가겠다 이거거든요.
어차피 세 판인데
pentakill은 했지만
또 역시 나네요.
아, 또 우물까지.
아니에요.
이제
GG.
GG. 지금 상당히 첫 경기 빨리 끝냈거든요?
12분 경기 나왔습니다. 경기 시작했고 포탈 타주면서 미드로 같이 집합해주는 모습,
지금 CC기가 쉽지 않아요.
시식이 묶어주면서 때리는 모습, 이런 플레이를 굉장히 자주 해줘야 좀 유리하게 가져갈 것 같습니다.
이름이가 2인
이렐리아 같이 들어갔고
아, CC기가 너무 좋거든요?
세라핀 속박까지 야무지게 들어가면서
이게
이게 4서포터 챔피언이 CC기가 진짜 많아요.
초랑이 팀이 승리를 가져오게.
아니, 이게 초랑이 팀이 받아치는 능력도 대단한데요?
전판부터 합도 좋아요, 합도.
네, 역시 아펠 선수가 CC기 많은 이런 마인드로 먼저 들어갔습니다. 키아나 선수 잘 들어갔어요.
자, 키아나 선수
궁극기 잘 들어갔어요. 그래, 궁극기
자,
지금 궁극기 다
맞춰줬고
잡고.
빠졌어요, 전부 다.
니코고 2명 맞춰줬고 앞으로 쭉 들어간 펠리아 먼저 정리 당했고
근데 이러면은
이거
잘 들어가서 차근차근 잘 들어가요.
저 잘 밀고 들어갔고 이번 한타는
이번 한판은 러브 쵸비 팀 굉장히 유리하게 이겼습니다.
그쵸, 키아나 선수의 진입이 정말 환상적이었죠 방금.
지금 러브 쵸비 팀 살짝 안전 들어갈 거예요.
릴리아가 미니언을 지우고 있지만, 아, 스틸이 지금
아하, 아니 이거,
그리고 아펠리오까지 정리됐고
지금
근데 탈진!
키아나 잘 들어갔는데
딜이 안 나와요.
아니 탈진 타이밍 기가 막혔는데요 초랑이 팀?
그 니코 궁이 빠져서 다음 한타 기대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이러면은
나피리까지 마무리됐고 이러면 좀 불리해지죠.
이러면은 자, 이러면 억제기까지 나갈 것 같은데요? 또 그리고 주요 궁극기 다 빠진 거 알거든요 초랑이 팀?
암살자 팀이기 때문에
키아나
키아나 잘 들어갔어요. 그래도
그래서 어느 정도 버티면 니코 선수의 궁극기도.
아펠리오스가 지금 전면을 잘 빨았어요. 프리 딜 나오고 있거든요.
초랑이 팀 그래도 잘 버티고 받아치고 있습니다.
아, 근데 아직까지는 딜이 나오고 있지 않아서
근데 아필리오 선수의 아이템 지금 너무 부실해요.
아,
초랑이 팀 에이스 가져갑니다.
에이스.
브라이어 진입.
브라이어 궁 썼고 맞췄습니다. 니코 궁 써보지만 선택 못했고 1렙까지 궁 잘 들어갔습니다.
자, 니코 선수의 궁극기가,
난전 시작됐고요. 난전이면 역시 로봇 선수 이기나요?
자, 하지만 지금 kiting 구도 나오죠. kiting 구도 나오면,
나피리 잘 들어갔고 잘 버티고 있습니다.
자, 이거 kiting 구도가 나왔을 때는 유지력을 이길 수 있나요, 이거?
이렐리아 따로 들어오면서 잘리고 있고요. 트리플까지 나왔습니다.
그리고 럭 선수 마무리 깔끔하게 잘해줬고, 리신 선수 음파! 자, 깔끔하게 마무리하면서 이러면 끝날 것 같죠?
너무 끔찍합니다.
그래서 이거 이대로 경기가 끝날 확률이 되게 높죠, 지금?
네, 넥스 피도 얼마 없습니다.
지금 아펠리오스 마무리하면서 GG.
끔찍한 에이스까지 하고 GG
이제
자, 우승 너무 축하드립니다, 일단.
축하!
축하드립니다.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결승까지 좋은 모습 보여주시고 우승하셨는데, 자, 이제 한 분씩, 소감 한 번씩 부탁드려도 될까요?
일단 먼저 대회 열어주셔서 진짜 재밌게 게임한 것 같고 팀원들이 너무 잘해주셔서 우승 너무 편하게 한 것 같습니다.
아, 저도 마찬가지로 팀원분들이 너무 잘하셔가지고 재밌게 잘 했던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칼바람을 잘 못하는데 잘 알려주셔서 좋은 결과가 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팀원들 잘 만나서 쉽게 이겼던 것 같아서 팀원들 모두에게 감사합니다. 그래도 너무 합이 너무 잘 맞고 팀 콜도 너무 잘해줘가지고 쉽게 했던 것 같아요.
Final MVP는 바로 종범님! 축하드립니다.
야. <laughs>
제가 열심히 혼자 칼바람한 성과가 없진 않았나. 감사합니다.
이제 저희가 여태까지 많이 기다리지 않았습니까? 이번 연도 더 열심히 저희 다 같이 열심히 응원해가지고 젠지 롤드컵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